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아가서 6장 말씀 보겠습니다. 아가서 6장 1절로 13절 교독하겠습니다. 여자들 가운데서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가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들을 먹이는도다.
내 사랑아, 너는 바르사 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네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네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같으니 상태를 가졌으며 생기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60명이요 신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구나. 그는 나의 어머니 외딸이요 그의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다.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왕궁도 그들을 칭찬하는도다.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약혼자가 누구이뇨.
골짜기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알려고 내가 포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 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 누리게 하였구나.
함께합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아멘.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금 확인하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 고결한 사랑, 지고지신의 그 사랑을 늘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솔로몬이 술람 여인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끝나지 않고 구혼을 해요. 청혼을 해요. 그래서 결혼까지 이렇게 골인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결혼 이후에 뭐가 있냐면 사랑에 빠지고 구혼도 하고 결혼도 했는데 사랑에 반드시 갈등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갈등할 수 있어요. 분명히 사랑의 갈등 올 수 있고 사랑의 틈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6장은 어떤 의미냐면 완전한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6장부터 이제 8장까지 내용은 이제 완전한 사랑. 그래서 이 메시지를 자세히 보면 아, 우리가 신앙생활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에 완전히 젖어 살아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메시지가 이제 8장부터 6장부터 8장까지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푹 빠져 살아가는, 성도들이 갈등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딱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 푹 빠져 있다. 갈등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확하고 바른 복음 하나 제대로 깨닫고 복음의 가치를 알면 알수록 여러분, 갈등한다 이 말은 아직도 복음을 못 누리고 있다. 복음의 가치를 잘 모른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힘들고 어렵다. 그 사람은 신앙생활을 하는 거 아니에요. 복음의 가치를 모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어제 우리 윤 목사 설교하는 내용을 제가 들었는데 복음의 가치 하는데 여러분 정확하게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복음의 가치관이 정립이 안 되니까 엉뚱한 거 붙잡고 가는 거예요. 별거 아닌 거에 넘지 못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불신앙하고 갈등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6장 이 메시지 속에 한번 깊이 빠져들어가 보세요. 어떤 축복이 있는지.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사랑에 푹 잠겨버리면은 어지간한 건 다 통과할 수 있어요. 이 사랑의 가치를 알아야, 완전한 사랑 속에 들어가야 우리 인생은 모든 거 끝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졸지도 않아요. 주무시도 않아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출애굽으로 끝나지 않고 광야길로 끝나지 않고 가나안 땅을 정착하고 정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우리를 이미 구원했어요.
우리 가는 발걸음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 속에 광야길에 보리씨 하나 뿌렸는데 이게 싹이 나요. 50일 만에. 오순절의 축복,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살아나셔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것처럼 이렇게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 말이에요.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죠? 그게 오순절이에요. 그럼 이걸로 끝나세요? 아니에요. 수장절 천국까지 가는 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완벽하게 책임지실 줄 확신합니다. 그럼 길이 뭐가 있어요? 길이 단 하나밖에 없어요. 이번 주 우리 친구들하고 한 2시간 반, 3시간을 식사하면서 오직 말씀만 가지고 포럼했어요. 저는 아가서 가지고 포럼했어요. 그런데 우리 선배가 보고는 깜짝 놀래요. 이렇게 만나면 이렇게 말씀 가지고 포럼하냐. 우리는 뭐 거의 할 얘기가 요즘은 정치적인 얘기 안 한다 이거다. 그런데 들으면서 서로가 은혜가 돼요. 아, 그러면서 결론 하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세상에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밖에 없다. 오직 하나 심는 거다, 하나. 세상에 감미로운 말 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것이 우리 영혼을 살찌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에 갈등이 있다. 복음을 듣는 말하는데도 이게 복음이 잘 안 박힌다. 하나입니다. 그 밭이 아직도 영성이 기경이 안 된 거예요. 영성의 토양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자꾸 영성운동 하는데 영성운동이 아니라 지금 이상한 곳으로 지금 빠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환경에 와도 하나, 오늘 그리스도의 사랑에 깊이 잠기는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절 보세요. 자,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가 있는, 어디에 있는가, 이렇게 찾고 찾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그냥 두겠어요? 분명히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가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시작, 너와 함께. 우리가 우연히 이렇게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찾고 찾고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의 품속에 들어온 것, 이것만큼 완전한 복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2절 표현 보세요. 기가 막히죠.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 지금도 먹이고 계신다는가요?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3절 확인해 봐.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속해버려야 돼요. 하나님 품속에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 말고 뭐가 있어요? 다른 거 있어요? 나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는 게 이게 끝이구나. 세상에 아무리 대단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없는 것은 그건 의미 없어요. 저는 그래서 내가 이 안에 속해 있다. 그리스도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이 비밀을 누리고 있다면 지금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 전개돼도 아무 문제 되지 않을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 물어보세요. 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자꾸 주 안에 있어라, 주 안에 있어라, 주 안에 있어라. 바울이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가말리엘 문하생이에요. 요즘으로 말하면 하버드, 옥스포드 같은 거예요. 그 문하생 출신이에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에요. 그것도 베냐민 지파예요. 율법으로 바울 따라갈 자가 없어요. 근데 바울이 뭘 몰라서 그리스도를 그렇게 말했어요? 뭘 몰라서요? 저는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는 것은, 그리스도가 심겨지지 않는 것은 신앙생활 아니다. 우리 인생 마지막에 뭘 봐요? 여러분, 이게 각인 안 되면 반드시 마지막에 뭘 붙잡고 있어야 천국으로 가요? 수장절의 축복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안 되면. 제가 요즘 커피만 마시면 잠을 못 자게 해요. 예전에는 커피를 뭐 10잔을 먹어도 아무 관계 없었는데, 그렇게 피곤하니까 한 잔 마시면 꼭 잠을 못 자요. 그런데 이 잠 못 잔다고 이렇게 내가 힘들어하고 하면 안 되겠구나. 이 시간을 하나님 못 자게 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냐. 그래서 엎드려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으로 바꿨어요. 기도 속으로. 그래서 이번 주간에 7가지 흐름 가지고 계속 기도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참 몇 분 잤는지도 몰라요, 그냥. 그런데도 내가 나한테 잡혀버리면 안 돼요. 내가 잠을 못 잤는데 오늘 어떻게 하지? 오늘 문제 오면 어떡하지? 졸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부터가 벗어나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못 자게 하면 내가 기도하는 시간 잡자. 못 자게 하면 하나님 말씀 더 듣고 내가 이 속으로 들어간다. 불면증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잠 못 잤다고 하는 그 말부터 아, 나 오늘 어떡하지? 그때부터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된다 그게 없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 이 상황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가 이 현주소를 이해를 못하면, 확인이 안 되면 우리는 벌써 져버려요. 그래서 지금 뭐라고 표현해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다시 한번 봐봐요. 분명히 3절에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끝. 내 사랑하는 자는 내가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고 계세요. 3절 오늘 내 것으로 딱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의 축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을 누리고 가는데 누가 우리를 끊을 수 있겠어요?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습니다. 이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돼 있어요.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 메시지 중에 여러분 힘들수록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 이 메시지를 내 것으로 붙잡으세요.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불신앙하고 갈등 올수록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시작, 누가 우리를, 여러분 대적할 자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고 계신다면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는 줄 확신합니다. 대적이 없어요. 32절에 분명히 말씀하죠. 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보냈어요. 우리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랬잖아요. 독생자 그 아들까지 주신 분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않아요? 모든 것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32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 33절에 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뿐이신데, 그래서 로마 바울은 3장에 의의 비밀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입은 자를 누가 넘어뜨릴 자가 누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 절 보니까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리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라. 구원으로 끝나지 않아요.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간구하고 계시는 줄 확신합니다. 35절에 그 다음 절 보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얼마나 멋있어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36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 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는 이로 말미암아, 시작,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험난한 세상이라고 하지만은 여러분, 이 세상이 여러분을 삼킬 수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이기는 정도가 아니라 넉넉히 이길 자입니다. 이 언약 내 것으로 붙잡아요. 내가 그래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속에 오늘도 잠겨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 가는 발걸음 반드시 승리합니다. 38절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뭐 해야 돼요? 확신하노니 그랬어요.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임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러잖아요. 이렇게 바울은 막연하게 글을 안 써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러잖아요. 이렇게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렇게 말하는데 그리스도를 안 가르치고 예수의 그 가치, 복음의 가치를 말 안 하니까 신앙생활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계신 분들 맞죠? 이 가치를 알면 우리 인생은 끝나요. 어떤 환경이 와도 아무 관계 없어요. 온몸에 암덩어리가 퍼졌다. 아이, 관계없어요. 암덩어리가 더 무서운 흑암이 퍼졌는데요. 생각 속에 흑암이 덮여버렸는데요. 마음속에 흑암이 덮여버렸는데요. 영혼 속에 흑암이 가지고 노는데요. 그게 더 무서운 거 아니에요? 나는 외국인 중에 그 목사가 중이래 가지고 승복을 입고 이야기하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참 교회 담임 목사가 평안함이 없었다네. 그래서 중이 됐대요. 그래서 이게 어느 나라인지 내가 지금 확인하려고 그냥 미국 스님들하고 우리 같이 모여서 흑인이 이렇게 된 모습을 보면 참 그게 말이 돼요? 스님이 돌아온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해경 스님으로부터 해가지고 팔계 스님으로 해서 이런 사람들 다 돌아와서 지금 목회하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염불을 이렇게 하는데, 염불을 하는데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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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염불이 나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쫓겨났어요. 그런데 쫓겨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완벽하게 인도했어요. 그런데 그 배경을 보니까 자기 친구 목사가 절간으로 친구를 십몇 년 전에, 십몇 년 만에 만났나 봐요. 근데 이 친구는 목사가 되고 한 사람은 중이 됐어요. 그런데 얼마나 신령한지, 너 오늘 밖에 나가면 너 친한 친구를 만나면 피하라고 그러더래요. 이 스님도 뭐가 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침에 딱 기도하면 뭐가 보여준대요. 오늘 너 가가지고 누구를 만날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라 뭐 다 알려준대요. 그 정도로 센 귀신이 붙었나 봐요. 너 오늘 그 사람 만나면 큰일 난다. 말하지 말고 피해라 그랬는데 그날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목사가 됐어요. 이렇게 보는 순간에 친구라, 고등학교 때 친구, 친한 친구, 그냥 말하지 말고 가야 되는데 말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나는 목사 됐다 그랬대. 너 어디에 있냐 그래. 나는 중이 돼가지고 지금 어디에 있다고 그래. 매일 목사가 찾아가는 거예요. 매일. 그런데 자기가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포교 활동하려고 매일 찾아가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러면서 성경 한 권을 던져줬는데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 스님이 목사가 돼가지고 돌아온 분이 팔계 스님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떤 환경이 와도 우리를 당당하게 이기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9절 내 것으로 딱 붙잡으세요. 로마서 8장 39절. 높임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디 안에 들어가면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오늘 잠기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려면 뭐의 가치를 알아야 돼요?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하는 순간에 익사이팅이 돼야 돼요. 흥분돼야 돼요. 야, 내가 이 땅에 살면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비밀만 잘 모르고 신앙생활한다? 이 비밀을 모르고 성경책 끼고 예배드린다? 그건 틀린 예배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풍성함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구원 끝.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임마누엘 끝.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보좌와의 능력 끝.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누리는 자가 기도할 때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가 움직일 때 어둠의 세력이 무너지고 빛으로 바꿔지고 어둠의 경제가 빛의 경제로 바꿔질 줄 확신합니다. 그럼 온 땅이 빛이 강합니까? 어둠이 강합니까? 지금 교회 막 무너져요. 어둠으로 덮여가고 있어요. 교인들까지 어둠으로 지금 덮여가고 있고 교회가 지금 무너져가는 이런 가운데 있어요. 그럼 뭘 말해야 될까요? 그리스도 대강 말하고 다른 얘기 해줄까요? 망하는 길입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그리스도뿐인 줄 확신합니다. 6장 오늘 읽었던 부분 그 뒷부분과 전부 보면 그래서 13절에 결론 내리겠어요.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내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지금도 하나님은 저 죽어가는 영혼들, 그리스도의 사랑이 끊어진 영혼들을 향하여 이렇게 외치고 계세요. 우리는 돌아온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평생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 그리스도의 완전한 사랑하심 속에 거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안에 오늘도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보좌의 능력 속에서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함 속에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는 미션을 가지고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해방시키고 소망 주어 하나님께 돌아오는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모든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현장과 우리들 좋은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상으로.